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대학 교육과정 이산수학을 배울 때 필수적으로 배우게 되는 이 강 논리의 소주제 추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추론이란 무엇일까요? 추론은 참으로 알려진 명제를 기초로 하여 다른 명제를 유도해내는 과정을 말합니다. 새로 유도된 명제를 결론이라고 하고 이미 알려졌으며 결론의 근거를 제공하는 명제를 전제라 합니다. 추론은 하나의 결론과 하나 이상의 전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효추론을 보시면 유효추론은 전제를 참이라고 가정하였을 때 그에 따른 결론이 항상 참이 되는 추론을 말합니다. 정의만 들으신다면 한 번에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만약 사람이 척추동물이라면 등뼈를 가질 것이다. 사람이 등뼈를 가지고 있다면 목뼈와 허리뼈를 가질 것이다. 라는 두 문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첫 문장에 사람이 척추동물이라면 은 전제를 이런 전제를 명제 P, 사람은 등뼈를 가질 것이다 라는 결론과 두 번째 문장의 전제를 명제 Q, 시, 사람은 목뼈와 허리뼈를 가질 것이다 라는 결론을 명제 R로 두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은 척추동물이며 등뼈를 가지고 등뼈를 가지고 있다면 목뼈와 허리뼈를 가질 것이라는 문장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를 식으로 표현하면 P이면 Q이고 Q이면 R이고 R, 그것은 P이면 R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추론은 전제 P이면 Q이다 와 P이면 R이다 가 모두 참일 경우 결론도 참이므로 올바른 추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추론의 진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방법 첫 번째는 진리표입니다. 진리표로 아까 전에 유효 추론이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척수, 척추 동물이다. 이거는 사실이므로 명제 P는 참입니다. 사람은 등뼈를 가진다. 이것도 사실이므로 명제 Q도 참입니다. 사람은 목뼈와 허리뼈를 가지고 있다. 이것도 사실이므로 명제 P는 참, 명제 R은 참입니다. 이는 P이면 Q는 참, 그리고 Q에서 P, Q, 아니 Q에서 R는 참. 고로 이 표에서 가정이 모두 참이고 결론도 모두 참이므로 올바른 추론, 즉 유효 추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론의 진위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방법으로 진리표 외에 벤 다이어그램도 있습니다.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 또한 P이면 R을 유효한 추론이라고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빈번히 사용되는 추론 규칙들을 보면 선언적 부가, 단순화, 긍정논법, 부정논법, 선언적 삼 단 논법 또는 소거, 가설적 삼 단 논법 또는 추이 등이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추론 법칙들은 논리 연, 연산자를 이용해서 증명할 수 있습니다. P가 참이면 Q 또는 P가 참이면 P 또는 Q도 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P 또는 Q가 참이라면 P가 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론 규칙들을 이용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추론이 유효한 추론인지 진리표를 이용하여 보이시오. P이면 Q가 참이고 Q가 참이면 P는 참이다. 진리표를 작성해 본다면 이 표에서 전제가 모두 참인 부분을 본다면 빨간 표시 부분에서는, 첫 번째 빨간 표시 부분에서는 그 결론도 참이지만 다른 부분은 전체가 전제가 참인 대로 결론 P가 거짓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짓인 부분이 있으므로 이 추론은 유효한 추론이 아닙니다. 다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가 참이고 P이면 P이면 Q가 참이라면 P는 참이다. 진리표를 작성해 보면 이 진리표에서 전제가 참인 부분을 확인한 경우 결론 Q가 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유효한 추론입니다.
예제를 하나 들어보면 Q는 아니 P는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삼십 명 이하다. Q는 나는 학교를 간다. P에서 Q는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삼십 명 이하면 나는 학교를 간다. 그리고 오늘은, 오늘은 코로나 확진자가 삼십 명, 이거는 삼십 명 이하, 이거는 사실. 그러므로 나는 학교를 간다. 이 예제는 추론 규칙 중 긍정 논법을 활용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추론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이라고 알려져 있는 사실로부터 논리적인 과정을 거쳐 참인 사실들을 이끌어내는, 이끌어내는 과정들을 추론이라고 합니다. 전제를 참이라고 가정하였을 때 결론이 항상 참인 추론을 유효 추론이라고 합니다. 추론 규칙에는 선언적 부가, 단순화, 긍정논법, 부정논법, 선언적 삼 단 논법, 가설적 삼 단 논법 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추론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